안녕하세요, 캠핑아쉬레입니다. 이번 캠핑카는 저렴한 가격으로 알차게 제작된 캠핑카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부터 캠핑카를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2012년식으로 제작된 차량입니다. 블랙 색상이고 차 외부에 장착된 옵션은 빠진 차량입니다. 실내 모습도 한번 보실게요. 심플하면서도 고급진 느낌을 갖춘 캠핑카입니다. 그러면 운전석 쪽 벽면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고무나무로 만들어진 수납장이 있습니다. 저 큰 공간은 고객님께서 나중에 더 개조를 하시기 위해 만들어 놓았고요. 위에 작은 짜투리 수납 공간이 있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옆에는 문이 있는 사이드 수납장입니다. 이제 여기가 중요한 부분인데요. 배전판입니다. 배전판은 7채널 배전판이 들어갔습니다. 배전판 주변에는 적산계, 시거잭과 USB 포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배전판이 잘못 눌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배전판 등 전기시설이 안쪽으로 2cm가량 들어가 있습니다. 수납장 위에는 멀바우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이번에는 조수석 쪽 벽을 보겠습니다. 이 멀바우판에 구멍이 뚫려 있는데요. 이걸 그대로 끌어올리면 테이블이 생깁니다. 크기도 은근 커서 활용도가 높을 것 같네요. 그리고 테이블을 올렸을 때 고무나무 사이드 수납장도 있습니다. 테이블을 접을 때는 양쪽에 있는 경첩에 철을 눌러서 살짝 올렸다 내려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상판은 멀바우로 제작됐습니다. 이번에는 침상을 보겠습니다. 침상은 자작나무로 제작되었습니다. 침상의 앞부분에 구멍 두 개가 뚫려 있는데요. 이 구멍을 잡고 위로 당겨주시면 테이블이 됩니다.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실용성도 좋습니다. 다시 내리고 싶으시면 그냥 눌러 넣으시면 됩니다. 침상의 가운데 수납장과 오른쪽 수납장은 낚싯대나 파라솔 등 긴 짐을 수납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수납 공간은 침상을 들어올리지 않고 트렁크 쪽에서 열 수 있는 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왼쪽에는 200암페어 인산철 배터리, 에코파워팩 주행 충전기, 메인 배터리 충전 시스템이 있습니다. 배터리 수납함에는 1.5kg 소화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일정 온도가 되면 자동으로 쿨링 팬을 작동시키는 시스템도 들어갔습니다. 침상의 맨 앞쪽을 보시면 나무판 두 개가 있는데요. 이 나무판을 간단히 들어서 침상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다시 접으려면 살짝 들었다 놔주면 됩니다. 이번에는 천장을 보겠습니다. 천장에는 터치등이 들어갔습니다. 등의 가운데를 꾹 누르면 어두워졌다가 다시 꾹 누르면 밝아지는 조도 조절이 가능한 터치형 실내등입니다. 한번 짧게 누르면 끄거나 켤 수 있습니다.
이제 냉동고를 보겠습니다. 냉동고는 운전석과 조수석 사이에 26리터 캐민사의 냉동고가 들어갔습니다. 직접 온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 차의 트렁크 쪽을 보면 손잡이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비상탈출 손잡이입니다. 안에서 손잡이를 당기고 밀면 트렁크가 열립니다. 또 카커튼도 있는데요. 2, 3열과 트렁크에 프라이버시 보호 카커튼이 있습니다. 캠핑카 바닥에는 요트 바닥재 재질의 바닥재가 적용되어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해줍니다. 시트는 1열 시트 모두 리무진 시트입니다. 고객님께서 푹신푹신한 느낌을 원하셔서 시트의 쿠션은 솜으로 제작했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캠핑아쉬레가 제작한 새로운 캠핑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캠핑아쉬레는 이렇게 캠핑카를 제작해놓고 판매하는 방식이 아닌 주문 제작 방식으로 처음부터 고객님의 취향대로 캠핑카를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신의 취향에 딱 맞는 캠핑카가 필요하다 싶으신 분들은 이 번호로 전화주셔서 상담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풀옵션으로 제작되어 있는 세미 캠핑카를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캠핑아쉬레였습니다. 감사합니다.